7년 전 아이들을 하교시키러 가던 미정 씨. 주차장턱에 걸려 넘어지며 발목뼈를 크게 다쳤는데요. 뼈가 으스러지며 5시간이 넘는 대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아이고. 아까 좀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흉터가 많이 희미해지긴 했어요. 핀을 7개를 박았어요. 밖에 5개, 안쪽에 2개. 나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못 걷고 사나? 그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이후로 염증 제거를 하면서 연골이 다 빠져나가가지고 걷는 자세 다 틀어지니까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 무릎이나 이런 데도 다 관절염 진단을 받게 된 거죠.
한순간의 사고로 관절 건강이 무너진 미정 씨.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현실이 착잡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살아야 하기에 이 악물고 버텨보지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매 순간 미정 씨를 괴롭히는데요.
이거 소염 진통제예요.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거나 몸이 많이 안 좋을 때는 이제 진통제랑 소염제를 먹어야지만 좀 일상생활이 좀 가능해요. 갑자기 최근에 손가락에도 관절염이 같이 와서 물건 잡고 이렇게 설거지하는 것도 많이 힘들어요. 손이 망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를 자꾸 아파. 여기 가운데 맞아, 여기가 항상 아파. 항상.
최근에는 손가락에도 통증이 생기며 살림하는 게 더욱 힘들어진 상황. 고통을 줄여보려고 잠시 누워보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자세가 틀어지니까 허리도 같이 아프게 돼서 누워있을 때나 앉아있을 때 이렇게 편한 자세를 찾다 보면 이렇게 많이 뒤적거리게 돼요. 아이고.
발목과 무릎을 비롯한 다발성 관절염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무너진 미정 씨. 아프다고 가만히 누워있다 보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억지로라도 스트레칭을 해주는데요.
아픈데도 스트레칭을 계속하는 이유는 참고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근육이 더 굳어서 더 움직이지 못할까 봐 좀 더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근데 꺾이는 것도.
하지만 이미 닳아버린 관절 연골로 인해 발목을 구부리고 무릎을 굽히는 일상적인 동작마저 쉽지 않습니다.